이렇게 와야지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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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래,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왜 네가 가만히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, 세윤이가.
어, 그렇지, 그렇지. 내가 뭘, 그래, 알았어. Hi. 운전은 우리 딸 초보입니다, 초보. 초보를 훈련시키는 부모의 모습을 저는 악마, 뒤에는 천사.
왼쪽을 잘 보고,
왼쪽 백미러 잘 보고.
보고 있어.
왼쪽을 잘 보고, 어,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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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렇지? 아이고, 잘한다.
그렇지. 이, 이 내 차선 딱 한 다음에 요렇게 옮기는 거, 한 차선.
어, 내 차선, 내 차선만. 어. 도로는 연비도로입니다.
아빠 카메라 켜니까 왜 목소리 차근차근하고 설명 왜 이렇게 요리조리해?
그치? 완전 되게, 되게 친절한 것처럼 얘기해. 아까처럼 얘기해, 아까처럼.
<laughs> 뭐?
어, 소리 지르고, 소리 질렀던
아까는 막 엄청 화내더니.
<laughs> 야야.
대로 해. 잠깐만, 여기가 공, 조심해!
뭐, 야야야.
봤어, 봤어.
저, 어, 봤어. 어, 그래.
왼쪽 좌회전으로 가자. 자, 손 잘 보고, 손 잘 보고, 흰색 선 잘 보고.
어, 흰색선 잘한다, 잘했다, 어, 잘했다, 잘했다.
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아까처럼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 거야.
와, 아까는 진짜.
와, 완전 잘해. 완전히 이중인격자.
<laughs> 뭐, 야, 뭐 그래.
오십 킬로미터 주행하십시오. 우리도 우회전을 붙일 거야.
어, 깜빡이 켜고, 백미러 보고,
우회전. 깜빡 켜고, 우회전. 이제 들어갈 거야. 그래서 지금 여기, 여기야, 여기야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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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 이제 가야 돼. 여기 오른쪽 들어가야 돼.
어, 백미러 잘 보고, 오토바이 오나 보고, 들어간다!
어, 여기, 여기는 괜찮아. 여기는 괜찮아. 가자.
가자.
이제, 이제부터 또 조심해야 돼.
어, 오른쪽.
비싼 차들이 많으니까 여기서 골목골목 알지?
알아, 알아.
몰라.
자, 오빠 어딘 줄 알아?
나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.
어, 맞아.
이쪽이, 오른쪽이야.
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. 어, 오른쪽.
어, 조심히 잘 돌자.
오른쪽.
알아.
어.
오른쪽.
알아.
아는데 왜 몇 번씩이나 말해?
아,
사람 지나가고, 사람 지나가고.
마, 지가 말할 때는 열 몇 번씩 아니고, 내가 말할 때는 진짜,
나는 적당하게 타이밍 맞게 하지. 너는 쓰잘데없이 반복한다, 그렇지? 어,
직진으로 하면?
어.
직진이야, 직진.
브레이크 안 밟아도 돼.
아니,
밟아, 밟고 싶으면 밟아. 어, 밟아야 돼.
내, 이가,
밟아야 돼.
아,
네가 판단. 조용해, 조용해.
약간 나도, 약간 나도이랑
조용해, 조용해. 내비둬. 여기 단지 아니니까 지 멋대로 천천히 가도 돼.
어,
조용해, 조용해, 조용해. 음, 여기다 대면 되나, 그냥?
직진은 여기다 될까, 그냥?
음. 근데 오른쪽이 돼. 오른쪽에 들어갔을 때, 이 자리 있을 것 같아.
아니, 그냥 여기다 대자.
오른쪽에 있을 것 같아.
아니야, 왼쪽에 이거, 이거, 이거 다, 다 되게 쉽잖아.
오른쪽에 됐어.
그냥 여기다 대.
어, 그래. 왜 쉬운 걸 자꾸 하라고 그래. 저거 가서 어려운 거 하면 돼.
그래, 저기, 저기로 가자. 오른쪽으로 가자. 괜찮아. 뒤로 백으로 하자.
어떻게 할 수 있겠어?
백으로 하자.
알았어.
아니야, 아니야. 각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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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야지.
그래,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왜 네가 가만히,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, 세윤이가.
어, 그렇지, 그렇지. 내가 뭘, 그래, 알았어.
더 직진해서.
더 붙여가지고, 오른쪽으로.
어, 알아, 알아. 어.
어, 빨리 오른쪽으로 틀어야지.
오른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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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으로. 내가, 내가 내릴까? 내가 내릴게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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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내릴게. 야, 여기는 조심해, 여기 조심해야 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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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다 보여.
원래 울산.
<laughs> 조용해. 아무렇지도 않아. 아무렇지도 않아, 나는.
빨리 와. 누군가?
아무렇지도 않은데 니들이 왜 그러냐.
지금 저희는 과천 서울랜드 가고 있습니다.
동물원 아니요.
보러 가냐고요? 아니요.
둘레길로 그냥 산보 갑니다. 어, 아니, 너무 빼들었어. 오른쪽에 부딪히는 거 봐야지.
어, 난 내렸으면 좋겠는데.
됐어. 응, 가.
아, 안 부딪혀.
응.
백미러가 같은 라인을 되도록이면.
어.
우와.
출입문 열리면 탑승하겠습니다.
어지러우면 여기 와도 되니까 말해.
이번 정류장은 동물원, 식물원, 미술관 입구입니다.
야, 이거 뿔 두 개 나왔어.
그니까.
누가 끼워놨네?
그러니까 누가 껴놨다고 일부러 한 게 아니라.
이것도.
관람을 마치시고.
야, 전망대인가 보네. 우와. 전망대 맞네.
사진 찍어봐. 아, 그래, 동영상.
전망대 맞네. 후후후후!
왜 짐승 소리를 해, 자꾸?
동물원이야, 여기.
아, 동물원이어서?
내가 왔다는 걸 알려야지. 후후후후!
낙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. 안녕, 안녕 내 사랑.